엠보를 하면서 손상되는 것보다 디자인을 너무 많이 지웠다 그었다 지웠다 그었다 하다 보면 피부 손상이 더 많이 되므로 디자인을 할 때 고무판에서도 느낌을 보고 마스킹 테이프에서도 느낌을 보면서 연습을 해보시는 게 실전 연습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고무판에 엠보 니들을 이용해서 어떻게 실전 연습을 하는지에 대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연필이나 디자인 펜슬로 디자인을 잡았으면 이제 디자인 외의 선들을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이때 쓰이는 것이 면봉이죠. 면봉. 이렇게 뾰족한 이쑤시개 면봉, 그리고 둥근 면봉이 있습니다. 면봉을 그냥 일반 식용유에다가 찍어서 디자인을 하지 않을 부분만 제거를 합니다. 두꺼운 면봉은 넓은 면적의 연필 선들을 제거를 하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깨끗하게 예리하게 깔끔하게 제거하시기 위해서는 이렇게 뾰족한 이쑤시개 면봉이 좋습니다. 이때도 살짝 식용유를 묻혀서 조금만 묻히셔도 됩니다. 많이 묻히면 고무판에 너무 많이 묻혀져서 엠보를 연습하실 때 방해가 됩니다. 자, 이렇게 예리하게 내가 딱 원하는 선만 남기고 다 지웁니다. 오른쪽 왼쪽 필요한 선만 놔두고 전체 실전에서도 고객에게 이렇게 면봉으로 지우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면봉은 두 가지로 이용해서 필요 없는 선들 제거를 한 다음에 자, 이 디자인이 완성이 됐으면 이제 엠보 대 그리고 엠보 칼, 연습을 하실 때는 이렇게 넓은 엠보 니들보다 이렇게 좁은 약간 섬세하게 할 수 있는 좁은 엠보 칼이 좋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십팔 밀리미터, 십팔 밀리미터, 이십 밀리미터입니다. 자, 이십 밀리미터 니들을, 니들을 뜯을 때도 종이 있는 면으로 뒤로 뜯는 게 니들의 손상에 방해가 없겠죠. 자, 이렇게 엠보 니들 이십 밀리미터를 엠보대에 적당한 기울기로 내가 쓰기 편한 기울기면 됩니다. 자, 기울기로 꽂아서 장착을 시킵니다. 흔들림 없이 장착을 시킵니다. 이렇게. 그리고 실리콘 색소컵, 그리고 색소는 실전에서 많이 흔들어줘야 뭉침 없이 색이 잘 들어갑니다. 엠보를 할 때는 마네킹을 돌려도 된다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죠? 그때는 이렇게 뒤, 밑에서 위로 하셔도 되고 옆에서 연습을 하셔도 됩니다. 내가 실전에서 어떻게 할지를 잘 선택하셔가지고 방향을 돌려서 연습하시면 됩니다. 엠보 칼에 색소가 너무 과하게 묻지 않게 적당히 묻게 합니다. 엠보 칼에 적당히 색소가 묻어져 있으면 이제 들어갑니다. 자, 앞에서부터 뭐가 있더라도 앞에서부터 색깔을 맞추기 위해서 천천히 디자인에 맞게 들어갑니다. 연습하실 때 고무판이 너무 억세거나 니들이 안 들어갈 만큼 뻑뻑한 고무판을 쓰는 것보다 부드러운 고무판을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연습하실 때는 색소를 조금 짙은 걸 쓰셔도 됩니다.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색소는 좀 옅은 브라운이라서 연습하실 때는 조금 짙은 걸 추천드립니다. 블랙 색상으로 하셔도 무관하다라고 봅니다. 연습하실 때는 조금 짙은 걸 써서 내 선이 잘 들어가고 있는지, 선의 표현이 정확한지를 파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디자인에 맞게 엠보의 디자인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들어가는지 보시면서 디자인 이 라인 선에 딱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선이 막 뭉치지 않게 연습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걸 삽으로 뜨다시피 이렇게 색소를 떠서 딱 그었는데 자, 요렇게 뭉칩니다. 네, 이제 요렇게 뭉쳐서 색소가 뭉탱이로 묻혀지는 거는 네, 제가 내 라인을 보기가 힘듭니다. 실전에서도 이렇게 뭉치는 것보다 라인만 깔끔하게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자, 한번 뭉치기 시작하면 계속 뭉칩니다. 자, 라인만 딱 보이게끔. 그리고 이렇게 곡선이 밑으로 떨어질 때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런 느낌도 잘 보시면서 실전에서는 고개를 살짝 돌려서 시술하는 사람이 편하게 방향을 설정할 수 있게끔 돌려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교차를 많이 해주시는 게 모가 풍성하고 면에 있어서 완성도가 있습니다. 완성도 있게 엠보를 하시려면 교차를 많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너무 긴 선으로만 채워지는 건 좋은 퀄리티를 낼 수는 없죠. 자, 끝에 쪽으로 다시 가서 안 들어갔던 부분 교차해서 들어갑니다. 긴 선, 중간선, 짧은 선을 이용해서 모가 최대한 풍성해 보이고 정확한 라인으로 들어가서 디자인에 맞게 선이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닦을 때도 오일로 딱, 닦는 게 좋습니다. 일단 일 차 닦는 게 내 선이 얼마만큼 어디까지 잘 들어갔는지 전체를 보는 게 중요하고, 전체를 닦았을 때 내가 디자인했던 선을 다 물고 있는지, 그 디자인만큼 선들이 다 들어갔는지를 확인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엠보선이 삑사리 나지 않고 잘 들어갔는지 확인을 합니다.